너, 나는 분명히 칠 년 전에.
놀라셨나요, 아버님?
설마 그럴 리가 없어. 여기가 어딘 줄 알고 감히 나타나?
이제 슬슬 뿌리를 찾아가야 할 때가 온 거죠.
아, 아니, 그, 그, 그 아이는
네, 죽은 그의 아들이에요. 할아버지한테 가봐.
어제 내가 하지.
안녕하세요. 아이들은 무럭무럭 크는데 안아주기 힘드시죠? 오랜 시간 무거운 걸 안고 지탱할 수 있으려면 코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근육 생성에 꼭 필요한 단백질 섭취까지. 셀렉스 어떠세요?
아, 고소하니 맛있네요.
다시 한번 가볼까요? 레디 액션!
예차! 네가 이제 그룹의 후계자다.
아니요, 회사는 제 거예요.
단백질은 물론 필수아미노산 류신, 비타민 D, 칼슘까지 한 번에. 운동 후나 바쁜 아침에도 매일매일 간편하게. 웰에이징 영양설계 매일유업 셀렉스.
어우, 맛있네. 여기 한번 눌러보세요. 지금 셀렉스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맺으면 셀렉스 스페셜 세트를 오십 퍼센트 할인된 단돈 구천구백 원에 만날 수 있습니다. 아, 다른 편 먼저 보실래요? 그러면 여기, 여기.